사도께서는 12절에 합당히 행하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누구 앞에서 합당히 행해야 하느냐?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합당하게 행하여야 합니다. 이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것은 하나님께 맞춰서 하나님의 뜻이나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성령의 감동하심을 따라서 행하는 것, 하나님께 합당히 행하는 것이라고 할 것입니다. 그러면 어떤 사역을 하나님께 합당히 하여야 할까? 오늘 11절에 보면 우리가 너희 각 사람에게 아버지가 자녀에게 하듯 권면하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어떤 거 합당히 행해야 하느냐? 권면을 합당하게 행하여야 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권면은 사람이 알아듣도록 여러 말로 권하여서 바른 길을 가게 하는 것, 이것을 권면이라 할 것입니다. 권면은 사람에게 권하여서 바른 길을 가게 하는 것, 그것이 권면입니다. 권면을 가장 많이 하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었느냐? 구약 성경을 보면은 선지자들이 가장 권면을 많이 했습니다. 느헤미야 9장을 보게 되면 주께로 돌아오기를 권면하는 선지자들을 죽여 주를 심히 모욕하였나이다 이렇게 말하는데, 주께로 돌아오기를 권면하는 선지자들, 이 선지자들이 주로 권면을 했어요. 왜 선지자들이 권면을 하느냐? 선지자들은 미리 아는 사람들이에요. 하나님께서 저들에게 보여주고 저들에게 들려주어서 저들은 알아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아니까 그거를 백성에게 가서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백성들은 그러나 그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을 통해서 말씀하시는데 그 말이 권면의 말이 많았어요. 근데 듣기는커녕 성경을 보게 되면 선지자들을 죽여서 그 하나님의 말씀을 귀로 듣기를 거역했기 때문에 그래서 그게 하나님께 대한 모욕이었다고 얘기를 합니다.
이 느헤미야가 얘기했던 그 권면을 받았던 청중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에요. 느헤미야가 애굽에서부터 인도하여 내셨고 광야길을 걷게 하셨고 그리고 약속의 땅에 이르게 하시되 너희가 파지 아니한 우물 심지 아니한 포도나무에서 과실을 얻었고 그리고 짓지 아니한 집, 물건이 가득한 집을 주었음에도 불구하고 너희가 선지자들의 권면을 듣지 아니하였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 선지자들이 주로 권면하는 사람들이었어요. 신약 성경에도 사도행전 15장에 보면 유다와 실라도 선지자라 여러 말로 형제를 권면하여 굳게 하고, 그러니까 여러 말로 그 유다와 실라가 선지자였는데 저들이 여러 말로 형제들이 굳센 믿음을 갖고 믿음으로 이겨나가도록 여러 말로 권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권면은 주로 어떤 사람들이 많이 했느냐? 권면은 아버지가 자녀에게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11절 오늘 봉독한 본문을 보면 이 너희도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너희 각 사람에게 아버지가 자녀에게 하듯 권면하고, 그러니까 이 아버지가 자녀에게 권면을 많이 하는 거예요. 아버지만 많이 하겠어요? 어머니도 권면을 많이 하죠. 왜 그렇습니까? 아버지와 어머니는 저들을 사랑하니까 권면을 하지 않겠어요? 그래서 바른 길로 가고 저들이 복이 되게 하려고. 아버지와 어머니가 저들에게 권면하는 것은 인생 경험이 많기 때문에 그냥 내가 살아와 보니까 그러니까 그러하다고 권할 수 있고, 또 아버지와 어머니가 신앙인이라면은 말씀을 많이 들어서 깨달아서 알고 늘 기도하니까 저들이 바른 길을 가게 되도록 부모 세대가 권면을 많이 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아버지나 어머니는 자녀에게 권면할 수 있는 지위와 권한이 부여된 사람들이고, 이분들의 권면은 진실하다, 부모 세대의 권면은 의롭다 할 것입니다. 세 번째, 어떤 사람들이 권면할 수 있느냐? 권면은 목회자들이 권면할 수 있습니다. 디도서 2장에 보게 되면 너는 이와 같이 젊은 남자들을 신중하도록 권면하되, 이렇게 합니다. 그러니까 디도에게 보내는 편지죠. 디도서는. 디도는 젊은 목회자였어요. 근데 바울 사도께서 교회를 이제 그분이 개척한 교회가 오늘날에는 교회가 조직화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지교회가 있고 시찰회가 있고 그리고 노회가 있고 총회가 있어요. 그렇지만 그 시대에는 그런 교회 조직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아마도 바울 사도가 주로 개척한 교회나 바울 사도가 함께 했던 그런 사람들, 그러니까 바울 사도께서 동역을 했던 사람들이 또 개척한 교회들, 그렇게 그런 사람들끼리 아마 소통이 이루어졌을 것이고, 뭐 오늘날의 부흥회 같은 경우도 오늘날의 부흥회 하잖아요. 근데 부흥회도 그 시대에 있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뭐 사도께서 그쪽 지역으로 오셨다 그러면은 우리 교회에서 말씀을 좀 가르쳐주고 가십시오. 그러면 그 교회에서 이렇게 가고 계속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 근데 바울 사도께서 디도를 크레테라고, 성경에는 그 그레데라고 나오는데 그 지도에는 크레테라고 나와요. 크레테가 그레데입니다. 근데 그 지중해에 있는 섬인데 적지 아니한 섬이에요. 근데 거기에 그 섬이 여러 개의 성이 있어요. 각 성에 장로들을 세우려고 내가 너를 남겨뒀다고 그러면서 너는 그 성에서 목회를 하면서 이 나이 드신 노인들에게는 어떻게 권면하고 다 이렇게 하면서 이제 마지막으로 너는 이와 같이 젊은 남자들을 신중하도록 권면하되, 목회자들은 권면을 합니다. 근데 설교 중에도 권면이 참 많이 들어가는 거야. 설교하면서도 성도님들은 이렇게 하시기를 권합니다. 이게 권면이죠. 이런 권면입니다. 성도들은 누가 주로 권면하느냐? 이 데살로니가전서 우리가 이거 지금 2장 보고 있는데 5장 11절에 보면 그러므로 피차 권면하고 덕을 세우기를 너희가 하는 것 같이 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성도들 간에 피차 권면할 수 있어요. 이제 우리가 그 두 분이서 어떻게 만났다고 해보세요. 친한 사람 만나면은, 야, 김 집사 나 지금 장사를 한번 해볼까 하는데 집사 생각에는 어때? 뭐 이렇게 물어보면, 아니야, 집사님은 성품상으로 장사하면 안 될 것 같아. 차라리 취직을 하지. 이게 이런 것들도 사실은 소소한 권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성도가 이제 힘든 시험을 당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뭐 김 집사한테 좀 얘기 좀 하고 싶은데 같이 잠깐 시간 좀 내줄래? 그래가지고 둘이 앉아서 얘기할 수 있죠. 나 지금 우리 목장에 어떤 분이 내 흉을 보는데 나 마음이 너무너무 상해. 어떻게 하면 될까? 그러면은 그 사람이 이제 좋은 권면은 인내하는 자가 복되다 그랬으니까 인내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뭐 그렇게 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또 나쁜 권면을 하는 사람들은 이게 나쁜 권면이죠. 그의 펜내는 그냥 두면 안 돼. 한번 들이받아. 이건 아주 나쁜 권면의 얘기겠죠. 그러니까 권면을 우리가 할 수 있습니다. 근데 피차 권면을 해야 하는데, 그러면 어떻게 권면을 해야 좋은 권면이 될까? 이 사도행전 19장 8절에 보면 바울 사도께서 에베소 지역에 들어가서 석 달간 강론함으로 이제 에베소 교회가 세워지고, 거기서 2년 동안 바울 사도께서 목회함으로 에베소 교회가 아주 역량 있는 교회로 세워지게 됩니다. 근데 석 달 동안 담대히 하나님 나라에 관하여 강론하며 권면하되, 강론하며 권면하되. 강론은 하나님의 말씀을 풀어서 말하는 걸 강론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요즘에는 정경을 우리가 가지고 있기 때문에 성경을 풀어서 말하는 걸 강해 설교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제가 하는 설교의 패턴이 강해 설교의 패턴이라고 할 것입니다. 저는 그 목사가 강해 설교를 하는 것이 가장 합당하다 이렇게 생각하는 편입니다. 근데 하나님 나라에 가서 강론을 해요. 하나님 나라는 어떤 겁니다. 지상에 임한 하나님의 나라, 능력으로 임한 하나님 나라, 장차 올 하나님 나라, 완성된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에서 말씀을 강론을 해요. 근데 그러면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우리가 소망을 갖지 않습니까? 근데 소망을 가졌지만 그 나라에 들어가려면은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 부분에 대해서 권면을 했어요. 그래서 사도행전 14장에도 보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라. 우리가 그 나라가 우리에게 이미 주어졌지만은 아직 우리는 그 나라에 이르지 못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야 할 몸은 이거 피와 살로 이루어진 이 비가 오면 춥고 또 겨울에 추운 데나 노출이 되게 되면 감기도 걸릴 수 있고 또 음식 잘못 먹으면 배탈도 날 수 있는 연약한 육체를 가진 인간인데, 근데 이 육체를 가지고 그분의 나라에 이 영광에 들어가려면은 우리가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라, 이렇게 권면하는 거죠. 이건 말씀을 먼저 강론하고 그리고 권면하는 거야. 이게 가장 좋은 권면의 예라고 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강론하며 권면하되, 이게 가장 좋은 권면의 예라고 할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권면할 때 그냥 권면하지 말고 자녀에게 할 때도 주일에 교회를 안 가고 게임하려는 애들이 있으면은 하나님의 말씀에 성경을 가져가서 펼 수도 있죠. 이 구약 시대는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하였고, 오늘은 우리가 주일을 지키지 않느냐. 이 주일은 주님께서 사망의 권세를 깨치시고 부활하신 그 영광스러운 날인데 우리가 주의 날에 주님을 예배하는 것이 맞지 않겠니? 엄마와 같이 손잡고 가자. 이렇게 여러 말로 권하는 거죠. 이게 말씀에 의지하여 권면하는 권면이 가장 훌륭한 권면이라 할 것입니다. 디도에게 바울 사도께서 편지하면서 아까 얘기했던 디도가 그 디도입니다. 이 디도는 목회자였고, 그래서 디도에게 보낸 편지를 서신서로 분류하지만 목회 서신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목회자들은 이 편지를 더 많이 보는 것이 좋습니다. 근데 디도에게 디도서 1장 9절에 바른 교훈으로 권면하고, 그런데 바른 교훈은 그게 성경이에요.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그랬는데, 여기 바른 교훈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이 표현법이 좀 다를 뿐이지 성경으로, 그 성경에는 이게 가르치는 해야 될 부분도 있고 교훈해야 될 부분도 있고 책망해야 될 부분들도 있어요. 근데 특별히 바른 교훈으로 권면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 볼 수가 있습니다. 시간이 좀 많이 지나가서 오늘 <laughs> 여기까지만 하고 네, 다음 주 월요일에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권면에 대해서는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권면은 바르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바르게 권하여서 자녀들을 바로 세우고 목장 식구들을 바로 세우고, 그리고 우리 주일학교 교사를 맡은 사람들은 애들은 바로 세워서 바른 교회가 되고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